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십오 년째 컴파리 인생을 하고 있는 고싱이 형입니다. 표를 가져왔습니다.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만들었고요. 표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표가 아닙니다. 분기별로 한 번씩 정도는 리뉴얼을 해가면서 해볼 생각이고요. 이 표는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. 신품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은 지표가 되지 않을까. 어떤 씨피유와 어떤 그래픽카드를 어떻게 조합했을 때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올까. 일단 표를 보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앞쪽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서 시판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. 각 씨피유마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네모로 나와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옆쪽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입니다. 그래픽카드. 현재 나오고 있는 그래픽카드. 바로 다음 줄 같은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를 하시려면 뭐 전작이나 전전작 뭐 요 정도는 되셔야 되겠죠. 함께 모아봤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예, 오십사 엑스엑스 뭐 이렇게 표기가 돼 있는데요. 어떤 숫자가 붙어도 상관없다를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인텔 아이 파이브 십 세대라고 돼 있으면 뒤에 어떤 모델이 붙어도 상관없다 이렇게 하셔서 병목 구간을 따로 표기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형들이 굉장히 많이 바둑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. 원 모양을 그대로 하고 있으면 여기 해당되는 이런 게임들을 굉장히 이제 원활하게 돌릴 수 있는, 테두리만 있는 애들이 있어요. 테두리만 있는 애들은 옵션 조정이 필요하다든지 게임을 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원활하진 않은 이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열심히, 굉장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여기 중간중간에 보시면 파란 색깔로 무슨 베스트, 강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놨는데 굉장히 괜찮은 가격대라든지 조합이라든지 그렇게 생각 드는 애들을 네, 표기를 한번 같이 해놔 봤습니다. 인텔 같은 경우에는 뒤에 뭐 이상한 알파벳이 붙어요. F가 붙은 거는 내장형 그래픽카드가 없는 거예요. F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실 분들만, K 같은 경우에는 오버클럭용 씨피유입니다. 효율보다 조금 더 높은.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G가 모델에 들어가 있어야 내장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. 간단하게 CPU 설명을 해보고요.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했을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사무용이죠. 사무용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인텔 쪽 라인이 이 내장형 있는 아이 쓰리 요 제품 라인이 굉장히 괜찮아요. 가격이 조금 부담되신다 그러시면 듀얼 코어 펜티엄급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조금 강력한 그런 사무용을 쓰고 싶다, 인텔 아이 파이브, 아이 파이브 만 사백 제품과 삼천육백과 굉장히 비슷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씨피유입니다. 지금 현재 삼천육백이 가격대가 조금 아이 파이브에 비해서 많이 높은 편입니다. 삼천육백 같은 경우에는 공랭 사제 쿨러 한 이삼만 원대에 되는 거를 하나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삼천육백보다는 아이 파이브 쪽으로 조금 위쪽 급으로 올라가게 되면 오천육백 엑스와 아이 세븐 십 세대, 아이 나인 십 세대, 십 세대 위쪽으로 이제 오천팔백 엑스 오천구백 에스 이렇게 기타 등등. 여기에서 골라봤을 때 굉장히 괜찮은 조합. 게임용 쪽으로 가신다, 아이 파이브. 지금 그래픽카드가 워낙 없다 보니까 요 밑으로 쭉 내리면 에이엠디 쪽에 에이엠디 프로라는 모델로 해서 르누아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. 낮은 사양의 기본 캐주얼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롤 정도 하실 분들 내장형 그래픽카드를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, 얘를 샀다가 업그레이드를 불가피하게 해야 된다, 차라리 CPU 함께 변경을 하셔서 사용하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 오천육백 엑스가 사월 초쯤에 조금 물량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러면 가격대가 뭐 한 삼십만 원 중반대 가까이 오천팔백 엑스와 가격 갭차가 조금 많이 벌어질 테니까 그때쯤까지 기다리셨다가 오천육백 엑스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오천구백은 어디 갔나요? 그래서 오천구백은 앞쪽 라인에서 아예 빼버렸습니다. 내 직업이다, 컴퓨터가 강력한 성능이 필요하다, 구오공엑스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CPU 한번 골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그래픽카드 쪽입니다. 할 말이 많죠. 가격도 굉장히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, 이럴 때일수록 최소의 그래픽을 구매하시기. 일공삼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예, 쓸 일이 거의 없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육오공 슈퍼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팔방미인이었어요. 배그 국민 옵션으로 돌렸을 때도 어느 정도는 플레이가 가능한 그 정도였고요. 그리고 일육육공 슈퍼 쓰리디 게임의 거의 기본 형태였습니다. 이 친구하고 아이 파이브하고 붙이면 쓰리디 게임을 어느 정도 해보겠다, 어떤 게임이든 거의 다 소화가 가능한, 조금 만약에 고사양이다, 옵션 조정만 어느 정도 하시면 스팀에서 나오는 어떤 게임도 어느 정도까지는, 영상 편집하시는데도 풀에이치디 두 줄 정도 깔고 그리고 자막 정도, 조금 더 높은 가격대로선 이공육공이 함께 있었고요. 자, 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 삼공육공이라는 그래픽카드가 있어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말이 많았었는데 어, 게임용 쪽보다는 거의 작업용 쪽으로 나온 것 같아요. 해골용으로 나온 건 아니겠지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, 삼공육공 티아이는 풀에이치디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. 삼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큐에이치디 알엑스 육천팔백 거의 보기가 힘들죠. 삼공팔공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. 그리고 여기 사양표에 보시면 하, 중 표시가 없으면 어느 정도 하는데 원활하다. 전문가는 이제 뭐 거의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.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사양만 한번 찝어 보겠습니다. 사무용으로 쓰실 분들 아이 쓰리 캐드도 어느 정도 되고요. 굉장히 라이트한 투디 작업용 정도까지, 네, 진짜 킹 가성비 롤용 사육오공 내장형 베스트로 붙여드리겠습니다. 뭐 조금 더 세게 쓰실 분들은 사칠오공 가셔도 돼요. 좀 더 위로 올라가 보죠. 오버워치나 배그 뭐 이쪽으로 이제 라인이 넘어가게 되죠. 만사백 에프에 일육육공 슈퍼 제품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틀 안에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옵션 어느 정도 넣어도 백오십만 원 안쪽으로 가성비 이렇게 라인을 하나 그려봤고요. 어, 작업용 아이 파이브에다가 이공육공 아마 졸업작품 정도까지는 이걸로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쓰리디 작업용으로 해서 베스트를 잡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네, 만칠백 이공육공 슈퍼 쓰리디 캐드 어느 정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고 포토일러 영상 뭐 이런 것까지 이게 조금 현실성이 떨어지기는 하는데요. 어도비 라인들 굉장히 크게 돌리시는 분들, 그리고 컴퓨터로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추천드리는 게 오천팔백 엑스 이공육공 정도 쓰시면 아이 세븐도 예, 여기 하나 붙어 있고요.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넘나들어야 한다. 십 세대 아이 나인을 꼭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십일 세대로 넘어가면 이 멀티 작업이 이 친구가 더 떨어진다고 해요. 요거에다가 그래픽카드 한 이공육공 슈퍼 정도. 자, 마지막으로 고싱형이 추천드리는 삼공칠공의 아이 나인 게임 원컴 방송 하시는 분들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용도가 어떤 용도를 쓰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 항상 다 달아드리니까요. 삼, 사 일 밤을 새다 보니까 정신이 혼미해서 좀 틀렸을 수도 있어요. 뭐 이 정도 만들어야지 컴퓨터 읽어준다고 할 수 있지. 아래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. 피디에프 파일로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엑셀 파일로도 어디다 쓰셔도 상관없고요. 출처만 조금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이었고요. 구독은 올수, 댓글은 필수, 알림 설정은 박수치면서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